자, 우리 이 야, 영상 오늘 지금 앞 부분 설명이 선생님이 여기 나간 거는 미안해요.
급발진.
어, 급발진 하느라고 제대로 다 방송 못 담았습니다. 자, 사십 몇 번이죠? 여기가 사십육 번. 처음에 이 그는요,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라는 말 쓸 때는 to를 씁니다. 이거는 거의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무엇 무엇에 흥미가 있다는데 이거는 여러분 이것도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be interested 다음에 in이에요. 미스터 청정 in이에요.
정정지.
그 다음에 무엇 무엇으로 덮여 있다는요, be covered with입니다. 이것도 지금 여기는 다른 설, 설명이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이 단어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역시 무엇 무엇으로 덮여 있다. 단지 차이는 was covered with. 그렇죠? 그 다음에 무엇 무엇에 놀라다. Be surprised. 우리 단어장에 그 책에 나와 있었죠? At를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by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Be surprised by도. 하지만 at를 쓰시고 여기는 더 이상 볼 거 없죠. interest 뒤에는 in, covered 뒤에는 무조건 with입니다. 다른 단어를 넣지 않아요. 알겠죠? 마지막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to, 관심 있다 in, 더 말하면 재미없죠. Be surprised at. 지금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있습니다. 그냥 그냥 이대로 머릿속에 익혀 놓으셔야 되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그럴 전치사입니다.
틀렸어요.
틀리신 부분들 여러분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거는 설명이 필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다음. 자, 같은 형태인데요. 여기 봅시다. 잘 보세요. 누, 산이요. 눈에 의하여 덮여 있다. 왠지 이때는 by가 수동태니까 돼야 될 것 같은데 절대 그러지 않죠. 뭘 쓰죠? with로 바꿨습니다. 아까 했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 그 poet란 말은 그 시인은 be known 알려지다 모든 사람들에게 바로 to를 쓰셔야겠죠.
맞았어요.
자, 이것도 보나마나 be surprised 하면 by 안 쓰고 뭘 쓴다?
위.
어?
위도 아니에요.
At입니다. 갑자기 또 방송 멈추고 뭘 할 뻔했습니다. 지금 순간. 자, 그 다음에 자, 무엇 무엇으로 덮여있다. 거리는 떨어진 잎사귀들, 다시 말해 낙엽으로 덮여있다. with를 쓰십니다. 머리에 익히세요. 마지막! 아, 마지막. 나는요, 무엇 무엇에 흥미가 있다. Classical music에 흥미가 있다. 이때도 역시 on이 아니고 이때는 in입니다. in. 이거 아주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죠? 그녀는요, 알려져 있다. 모든 사람들에게. 한 말 또 하고 또 하고 지겹네요. To. 그 다음 아이고 지겨워라. in이네요. 보나마나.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중에 딴소리 하는 사람들은 배신자.
배신자라.
자, 그 다음 이제 이걸 그대로 이용해서 무엇 무엇에 놀랐다. 어? 우리가 배웠던 건 뭐야? Be surprised. 뭘 쓸까요?
At.
At. 그렇죠.
나와 있는.
선생님의 수업 방식에 토달지 마세요. 가만두지 않겠어요. 자, 동사는 were를 썼습니다. At. 여기를 많이 틀려, 선생님이. 아까 너 뭐라 했었죠? at가 뭐라고요? 이상한 소리 썼죠? 그런 사람, 그런 주제 어디서 건방지게. 아, 건방지게란 말은 함부로 하면 안 되겠네요. 자.
맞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자, 다 주어는 우리는 we were surprised at the news.
응.
그렇죠. 이렇게 쓰시면 원하는 답이 됩니다. 자,
똑똑한다.
다음! 무엇 무엇에 흥미가 있다. B. <laughs> 뭐뭐? 뭐죠? 흥미가 있는 interested.
어.
자, 청정 뭐가 들어가죠 뒤에?
네? 어.
정신 차리고 비동사 다음에 interested 다음에 뭘 쓴다?
아, 그런, 아니, 그런, 인,
정말 선생님을 또 한 번 화가 나게 만드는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네요. 자, 그녀는 주어는 she
이제.
is interested in 그 다음에 무엇에? 무엇을 기르는데 growing flowers
너. 나와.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니, 진짜 이걸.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죠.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Be known to입니다. 자, 누가? 그는 he is be known to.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누굽니까? 많은 사람들. Many people이 되겠죠.
Never.
자, 여기까지가 숙제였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물론 이 뒤에 여러분들 있는 것도 지금 우리가 앞에 내용과 똑같습니다. 지금 해볼 겁니다. 사십구 번부터 자, 오십사 번까지. 오십사 번은 여러분 하나 참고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해서 선생님이랑 바로 해결합시다.
다시 해주세요.
잘할 수 있는 자신은 알겠는데 내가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워낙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자, 첫 번째. 그 땅은요, 무엇으로 덮여 있었다. 잎사귀들로. 뭘 쓰면 됩니까?
위.
With.
그러죠. with를 쓰면 되겠죠. 하나 하니까 너무너무 쉽죠. 그 다음에 그는요, 아이고, 마, 도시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다. be known to입니다. 굳이 잘 알려져 있다는 말을 쓰려면 여러분 여기다 is well known이라고 앞에 well을 쓰시면 잘 알려져 있다는 뜻입니다.
아하.
적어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십 번.
시켜야 돼요.
나는 고전 음악에 흥미, 어, 이거 우리 학원의 공식, 이 흥미 있다의 문제 공식 그 학생이 있어요.
누구요?
대, 대답하는 사람. 청정, 미스터 청정. 네? 어떻게 씁니까?
아, 뭐였지? 아니.
나는 고전 음악에 흥미가 있다.
인터넷.
어?
에스티.
Interested By예요?
By예요?
Be interested 하면 by, by예요?
아, 아니요.
어?
네?
이거 뭘 써야 돼요? 나 지금 또 당황스러운데 갑자기. 뭘 씁니까?
근데 이거 왜 눈동자가 있어?
앞에 지금 계속 했잖아.
두?
네?
하, 모르는 거야. 자, in이죠. 너 이러면 이거 백 번씩 쓰게 시킵니다. 진짜로 나.
헐.
아니, 장난할 거하고 안 할 거 구별하세요. 우리 이건 장난할 내용이 아니에요, 지금. 어? 자, 그 차, 책, 책상은 먼지로 덮여 있다. 뭡니까? Was
Covered with
covered with. 자, 그 다음에 그 시인은 모두에게 알려져 있다. The poet is known.
known to.
그렇죠. To everybody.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아래 두 개. 삼십, 오십삼, 오십사. 오십삼 번 어떻게 할까? 이거는 누가 해볼래요? 이거 다현이가 한번 해볼까요?
오십사.
네.
The song is known to many people.
자, 그 노래는 the song
아.
알려져 있다. 우리 오늘 배웠었죠? 그런데 여기서는 is known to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이니까 many people. 자, 그 다음 오십사 번. 이거 윤지가 해볼까요? 나는 그 결과에 만족한다. 만족하다는 단어는 우리가 오늘 배운 부분에는 안 나와 있지만 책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나는 I am 발음은요. satisfied. 자, satisfied. I am satisfied. 다음에 그렇죠. 우리 여기는 with를 씁니다. 무엇에? The result. 그 결과에 만족한다. 지금까지 했던 것과 좀 다른 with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Be satisfied with. 이것도 하나 참고 알아두시고. 자, 잠깐 쉬었다가 우리 그 뒤에 거 진도 나가겠습니다.